안녕하세요. 구매대행 도우미 구대헬퍼입니다. 이번 시간에는 저번 시간에 이제 팔면 안 되는 상품들, 조심해야 될 상품들, 지식재산권 포함해서 설명을 드렸었는데, 이번 시간에는 이제 지식재산권 침해 시에 어떻게 대응하면 되는지에 대해서 소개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지식재산권은 이제 특히 이제 뭐 수동 등록, 반자동 등록, 대량 등록으로 대부분 하시는데, 이 대량 등록을 하시는 분들에게 가장 취약한 부분으로 완벽하게 피해 나가기에는 거의 거의 불가능에 가깝다고 보셔도 무방할 것입니다. 대량 등록으로 할 때는 이제 뭐 완전히 지재권 침해 이슈가 없는 카테고리만 한다면 모를까, 꾸준히 하시는 경우에는 조금씩 지식재산권 침해 여지가 있을 수밖에 없어요. 그래서 이제 먼저 지식재산권 대응 방법에 앞서서 다른 사람의 지식재산권을 침해한다는 것은 해당 권리를 가진 자에게 피해를 주는 행위이기 때문에 일단은 무조건 잘못된 행위라는 것은 인지를 하셔야 됩니다. 그리고 본인이 대량 등록을 하면서 고의로 지식재산권을 침해한 것은 아니지만 피해를 주장하는 권리자에게는 본인이 지식재산권이 침해당했다는 사실에는 변함이 없기 때문에 삭제 요청 시에는 즉각적으로 사과 후 삭제를 하는 것이 맞습니다. 이제 대부분의 지식재산권 침해 시에는 해당 마켓을 통해서, 뭐 이제 쿠팡을 통해서, 11번가를 통해서, 옥션 지마켓을 통해서 그쪽에 요청을 해요. 그 권리를 가진 자들이. 그러면은 마켓 측에서 일괄 판매 중지 처리를 하거나 저희에게 이제 삭제를 요청하죠. 합의금을 원하는 게 아니고 본인들이 침해당하지 않게 이제 상품 삭제를 하는 게 목적이라 저희가 즉시 삭제를 하면 문제가 되지 않습니다. 간혹 이제 개인 메일로도 삭제를 요청하는 경우가 있으니까 무지해서 잘못 올렸다, 죄송하다라고 남기시고 즉시 삭제해 주시면 됩니다. 합의금을 요청한 업체의 경우 보통 메일이나 문자나 이제 내용 증명을 통해서 이제 권리 침해에 대한 내용을 통보하는데, 대부분 바로 합의금을 요청하는 내용이 아니고 상품을 얼마나 판매하였는지 회신을 요청합니다. 이때 판매된 이력이 없다면은 삭제하는 선에서 더 이상 진행을 하지 않아요. 본인들도 이제 합의금을 받을 수 없다는 것을 거의 알기 때문이죠. 그래서 근데 이제 다만 처음부터 합의금의 내용이 담긴 내용 증명을 받으신 경우에는 이제 판매된 이력이 없다면은 먼저 연락을 취하셔서 죄송하다고 이제 바로 삭제하겠다고, 한 건도 판매된 이력이 없다 하면서 좀 마무리를 하려고 최대한 하시는 게 좋죠. 예. 근데 그럼에도 불구하고 합의금을 요청할 시에는 이제 경찰서에 가서 이제 조사를 받게 될 수가 있어요.
그러면 이제 그럼에도 불구하고 이제 조사를 받으면은 이제 대부분 무혐의나 기소유예에서 마무리가 됩니다. 그리고 뭐 아예 판매 이력이 없는 게 아니고 한 두세 개 정도 상품을 판매했더라도 이 처분의 기준이 고의성과 플러스 피해 액수를 기준으로 하기 때문에 그럼에도 불구하고 무혐의나 대부분 기소유예에서 마무리될 확률이 높아요. 그리고 정말 정말 운이 나쁘게 벌금형까지 나왔다 치더라도 제가 알기로는 50만 원 이내입니다. 그러니까 너무 시작하기 전부터 너무 겁부터 내셔서 뭐 하나 잘못하면 몇백만 원 내야 된다던데 이렇게까지 생각하시고 하셔서 겁먹지 마시고 일단은 너무 막 이제 겁 나는 게 너무 심해서 저희가 해야 되는 것을 상품 등록이나 소싱을 어려워서 못하게 되지는 않으셨으면 합니다. 네. 이번 강의는 여기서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